AI에게 인디언 학살을 설명해 달라고 하면 어떤 답이 돌아올까요? 숫자와 연도만 말할까요? 아니면 사라진 목소리와 지금까지 이어진 고통까지 담아낼 수 있을까요? 우리는 에이아이의 설명과 인간의 감정을 나란히 놓고 진짜로 악을 정의하고 기억하는 힘이 누구에게 있는지를 탐구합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자분께서 추천해주신 주제를 바탕으로 역사적 사실을 잊지 않고 교육적 비판적 목적에서 제작되었습니다. 폭력과 학살을 정당화하지 않습니다. 일 단계 침묵한 목소리. 십오 세기 이후 유럽인의 대륙 진출, 전쟁, 전염병, 강제 이주, 천팔백삼십 년 인디언 이주법 시행, 강제 추방 과정에서 눈물의 길로 알려진 대이동 중 수만 명이 질병과 기아로 사망. 북미 원주민 인구는 천사백구십이 년 약 오백만에서 천만 명 정도로 추정, 십구 세기 말 약 이십오만 명 수준으로 급감. AI 답변. 수백만 명의 원주민이 전쟁, 질병, 정책으로 사라졌습니다. 부연 설명. 에이아이는 희생자 수와 사건만 나열합니다. 그러나 실제 의미는 단순한 숫자에 그치지 않습니다. 공동체 인구의 급감은 특정 언어의 전승 단절, 전통 의례, 노래, 신화의 소멸로 이어졌습니다. 즉, 인구 감소, 문화 전승 단절, 정체성 상실이라는 연쇄적 상관관계가 존재합니다. 에이아이는 이 침묵한 목소리를 설명하지 못합니다. 이 단계, 역사적 용어 전쟁. 질문, 왜 학살을 이주, 개척, 운명 같은 말로 불렀습니까? AI 답변. 당시 문서에는 인디언 리무벌, 맨페스트 디스티니라는 표현이 사용되었습니다. 부연 설명, 왜 이런 표현을 썼을까요? 지배 세력에게는 학살을 정당화하고 국가적 정체성을 강화해야 할 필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주라는 표현은 강제 추방을 행정적 절차처럼 포장했고, 운명이라는 단어는 영토 확장을 필연적 신성한 사명으로 미화했습니다. 언어 선택은 곧 권력 작용이었고 역사의 폭력을 가리는 도구였습니다. 에이아이는 이런 의도적 언어 조작의 맥락까지 설명하기는 어렵습니다. 삼 단계 기억의 공백. 질문. 왜 인디언 학살은 나치의 홀로코스트보다 덜 알려져 있을까요? AI 답변. 교과 과정, 국가 서사, 문화적 재현의 부족이 원인입니다. 부연 설명. 그렇다면 왜 이렇게 감추었을까요? 미국의 국가 정체성은 자유와 민주주의의 나라라는 서사 위에 세워졌습니다. 따라서 자국이 저지른 원주민 학살을 정면으로 다루는 것은 그 서사와 모순되었습니다. 교과서와 대중문화에서 사건을 축소하거나 왜곡한 이유는 국가 이미지 관리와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에이아이는 원인을 나열할 수는 있지만 이 감추기의 정치적, 사회적 맥락까지 살아있는 감정으로 드러내지 못합니다. 사 단계 현대적 연속성. 질문. 이건 끝난 사건입니까? 아니면 지금도 계속됩니까? AI 답변. 현대 원주민 사회는 빈곤, 높은 자살률, 문화적 정체성 유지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부연 설명. 왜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까요? 원주민들은 학살과 강제 이주로 전통적인 삶의 터전을 잃고 이후 동화 정책을 통해 문화적 기반이 무너졌습니다.
토지 상실은 경제적 빈곤으로, 문화 억압은 정체성 혼란과 세대 간 단절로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구조적 불평등이 누적되면서 현재의 높은 자살률, 빈곤율, 정체성 위기는 단순한 사회 문제가 아니라 역사적 폭력의 직접적인 후과입니다. 에이아이는 통계와 수치를 보여줄 수 있지만 세대를 거듭한 상처의 무게와 인간적 고통을 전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할 수는 없습니다. 에이아이는 용어를 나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언어가 남긴 상처를 이해하지는 못합니다. 에이아이는 데이터를 통해 연속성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대를 이어온 고통을 대신 짊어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묻습니다. 악을 정의하고 기억하는 힘은 누구의 몫일까요? 에이아이일까요? 아니면 우리일까요? 오늘 영상이 의미 있다고 생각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